두 번째 FMT 오버헤드 스쿼트 검사를 실시해 보겠습니다. 우선 검사 실시에 앞서서 FMT 룰을 말씀해 드릴게요. FMT 하실 때는 항상 신발을 신지 않고 합니다. 다음, 거울을 보고 하지 않습니다. 워밍업을 하지 않습니다. 일상생활에서의 그 움직임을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중요시 생각을 해두고 운동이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우선 오버헤드 검사를 할 건데 다리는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보세요. 발끝은 벌어지지 않게끔 십일자로, 예. 어깨랑 발끝이 수직으로 내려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팔은 머리 위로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양팔을 들었을 때 옆으로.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기준점을 만들고 싶으면 팔꿈치를 구부립니다. 구십 도로 만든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는 펴주시면 돼요. 네, 이 상태를 유지하고 고객한테 말씀을 할 거예요. 최대한 깊숙하게 스쿼트 자세 앉아보시라고 얘기할 건데, 여기서 제일 중요하신 거, 중요한 거는 FMT 움직임 검사 그 디테일한 표에도 나, 나와 있듯이 정강이와 흉추가 평행인가, 양팔이 머리 앞으로 기울어지고 있나, 등이 둥글게 말리고 있나, 발목이 외측으로 돌아가고 있나, 무릎이 안과 밖으로 그 valgus varus가 나타나는지, 허벅지가 수평보다 아래로 내려가는지, 뭐 보상 패턴이 나타나는지를 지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대한 한번 앉아보세요. 엉덩이가 아래쪽으로. 옆모습으로 한번 봐볼까요? 티비와 흉추 평행인지 체크를 해보시고, 제가 봤을 때는 평행이에요. 앞에서 봤을 때 발목이 외측으로 돌아가고 있는지 봅니다. 시선은 앞에 보시고 발목이 돌아가고 있는지, 돌아가지 않고 있고, 엉덩이가 허벅지 아래보다 내려가는지, 무릎이 안으로 들어가는지 바깥쪽으로 돌아가는지, 그러한 패턴을 통해서 디테일한 항목의 yes, no를 체크를 하시면 되고, 동작이 완벽하게 나왔다 삼 점을 드리면 됩니다. 일어나 보세요. 방금 전에 FMT 오버헤드 스쿼트 삼 점 패턴에서 동작이 완벽하게 재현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이 점 검사를 실시하게 되는데, 이 점 검사에 대한 방법은 발목의 배측 굴곡의 양을 완화시켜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발 뒤꿈치에 부목이든 플레이트를 올려가지고 실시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뭐 올라가 보시겠어요? 동작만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손은 똑같이 머리 위로 들어주시고요. 이때 팔꿈치 굴곡의 양을 보려면 팔꿈치 구십 도로 만들어 보세요. 스틱을 이용해서 가이드를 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팔꿈치 각도가 구십 도가 되게끔 만들고 팔꿈치를 펴보세요. 그래서 이 스틱이 머리 앞쪽으로 기울어지는지 포인트를 더 줄 수 있습니다. 스틱을 사용함으로써. 그 상태에서 천천히 앉아보세요.
이전 검사를 했습니다. 발목의 dorsiflexion의 양을 완화시키면서 보상 패턴을 만들어줬는데 이 패턴에서도 만약에 동작 자체가 잘 안 나온다. 안 나오는 자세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등을 둥글게 만들든지 네. 이러한 자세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전 패턴 낮은 그 점수의 자세에서도 지금 이러한 동작들이 나온다 그러면 일 점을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일어나세요. 통증 같은 게 있으셨나요? 움직임을 했을 때. 네. 통증이 만약에 발생한다 그러면 영 점 처리하시면 됩니다. 네, 오버헤드 스쿼트 검사였습니다.